안녕하세요. 하느님마다 잘 되는 에너자이저 아라쌤입니다. 오늘은요, 집에서 정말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아주 칼칼하고 감칠맛이 풍부한 고등어 갈치조림 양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 하는데요. 이 양념은요, 카탈로그를 함께 보실까요? 네. 원산지는요, 대두 국산, 고춧가루 국산, 청양고추 국산, 마늘 국산, 양파 국산, 올 국산 재료로 아주 세심하게 선별한 갖은 양념을 그대로 갈아 넣어서 숙성시켜서 만든 양념입니다. 이 양념들을요, 황금 배합비로 맞춰서 넣었기 때문에 추가 양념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. 게다가 발효지미 베이스라고 해서 감칠맛을 아주 자연스럽게 더했는데요. 이 발효지미 베이스는 국산 콩과 천일염으로 담근 한식 간장, 국산 양파, 마늘, 생강을 채소수로 발효시켜서 만든 소스입니다. 이 친구가 들어가서 아주 진한 양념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이 양념 소스는요, 170g이 두 봉지가 들어있습니다. 한 봉지당 고등어나 갈치 한 마리에 2, 3인분에 해당하는 양입니다. 집에서 이렇게 생선과 갖가지 채소, 야채만 준비하셔서 다른 양념 추가 필요 없이 이 양념 한 봉지로 더욱더 풍성한 식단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더욱더 풍성한 레시피를 가지고 왔는데요. 짜잔! 네, 이 양념들로 매운 어묵조림, 명태조림, 해물순두부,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. 네, 오늘 식탁도 정말 이 양념 하나로 더욱더 풍부한 식탁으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!